안녕하세요, 나래트럭 백지만입니다. 오늘은 동해 950 작업반경 9.5m 되는 차량인데요. 동해 950 차량 소개하겠습니다. 이 차량을 잠깐 소개해드리면 비인증 차량이었는데요. 인증화가 돼서 바가지를 안 떼고 검사를 맡을 수 있는 차량이 된 상태입니다. 차량 번호가 99-2114, 99랑 98은 인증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잠깐 오시죠. 입고해서 올 도색을 하고 인증화를 맡은 차량이라서 바가지를 안 떼고 검사를 맡으셔도 되는 차량입니다. 아웃트리거가 중간, 후방 아웃트리거까지 다 장착된 안전한 모델로서 차량 상태가 굉장히 깨끗하고 관리 상태가 좋습니다. 시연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웃트리거는 이렇게 다 빼놓은 상태에서 이 정도가 75도 정도 되는 상태인데 가장 많이 올라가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작동 한번 해봤는데요. 장비 상태도 깨끗하고 차량 상태도 워낙 양호합니다. 내부 한번 보시겠습니다.
타이어 상태도 깨끗하고 뒷타이어 상태도 깨끗하고요. 실내도 관리 상태가 워낙 좋아서 깨끗한 상태입니다. 2010년 등록에 2011년 형식, 아직 4등급 차량이라서 수도권 진입하는 데는 지장이 없고요. 12만 3,600km 차량입니다. 그리고 인버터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동해 950과 동해 930, 동해 1200, 17AP, 15AP 다 구비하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진행 도와드리겠습니다. 나래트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